공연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좋아하게 되는 뭐 대사라든지 넘버라든지 뭐 장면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응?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첫 솔로곡이 있어요.
네네네.
Something's Coming이라고.
네네네.
그게 이제
제가 어떻게 부르지? 처음에?
혹시
뒤에 좀만 더 해주면.
뭘까 익숙한 틈 사이로 뭔가 날 찾나봐 어서 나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저 잘했죠?
뭔가가 이제 일어날.
<laughs>
이번 뮤지컬 대기실에서 요들송이 유행했다는 제보가 있는데,
요들송 한번 불러줘. 요들송 불러달라고.
아, 형이 불러줘. 나는 잘 모르니까.
나도 잘 몰라. 은성이. 야랄라 야랄라우두 야랄라 야랄라우두 야랄라 레이로띠리 열라레이오 두리두리루뚜 야랄레이오.
강현 배우님, 불경 외워주세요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죠?
이거 내가 얘기한 건가 어디서?
주신다면?
제가 중학교가 재단이 저기 불교 재단이었어요.
네네. 네네네네네. 이거, 네네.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대기실에서 형이 목 푸는데
맞아.
아, 그걸로 목을 푸셨나요?
아, 맞아요.
목을 풀어요. 그걸 고급지게 목을 풀더라고.
일정한 음으로.
고급지게 한번 보여줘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 바라밀다시조견 이런, 예.
여기 목탁 하나만 주세요. 예, 아. 우와, 목탁 소리까지.
이런 거.
박강현 배우님, 우리 집 춤 잘 춘다고 들었어요. 한번 뽐내주세요.
에이.
이거 어디서 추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이거 저도 팬텀싱어 저희 팀이 있어요. 미라클라스라고.
아, 네네네.
그때 정말 한 1분 잠깐 저희가 율동처럼 했었거든요. 그거 보고 또 그러시는데 노래가 나갑니다.
아하. 아. 예, 노래가 <laughs> 나겠다고 하는데.
피디님.
<laughs>
아, 나 까먹었어. 나 이거밖에 몰라요. 이거.
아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나 이거 까먹었어.
라이트.
괜찮아.
우리.
이 손 뭐야?
아.
이거 마이크.
매너손이죠, 매너손, 매너손. 아, 매너손. 예, 공손이.
죄송합니다.
예. 자, 강현 씨 체리봉봉 애교 영상이 인기라던데.
아, 이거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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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 하면서 뭐 이런 걸 하더라고요.
이게 뭔가요? 그리고 또 띠드버거 기능자라고 이현주 님이 알려주시는데, 예.
띠드버거. 아, 띠드버거 사도 돼요. 막 이런 거. 그거.
예, 체리봉봉이랑 띠드버거 요거 한번 또 알려주신다면.
체리 봉봉은 이렇게 하고 눈을 약간 삭처럼 이렇게 해야 돼.
예. 네. 눈웃음 삭.
그러면서 치즈버거 사주세요.
띠드버거.
<laughs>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요.
아유. 택운 씨가 물구나무를 굉장히 잘 선다고 얘기가.
그래?
굉장히까진 아니고 설 줄 아는 정도?
그냥 이렇게 벽에 대서
안 되고.
아, 오.
안 되고요?
네. 최근에는 팬미팅 때 한 번 섰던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빅스 물구나무 담당이라고 하는데.
네, 물구나무 담당. 갑자기 물구나무 서라는 뭐 그런 문구가 있어가지고 물구나무 섰던 것 같아요.
어허, 팬분들이 좋아하시던가요?
좋아하던데.
<laughs>
<laughs> 앞으로 열심히 서는 걸로.